세종의 잡다한 지식을 알고 싶다면 꼭 봐야 할 영상, 세잡지. 이번 영상에서는 출범 10주년을 맞이한 세종시의 10년 전과 10년이 지난 현재의 모습을 비교해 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세잡지 퀴즈 먼저 보고 가시죠. 다음 중 출범 10주년을 맞이한 세종시의 변화와 관련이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퀴즈의 정답을 찾아보세요. 우리는 인터넷상에서 10년 전과 10년 후 사진을 자주 접하게 됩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올해로 출범 10주년을 맞이한 세종시는 10년 동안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우선 가장 큰 차이점은 세종시가 10년 새 아주 아주 영해졌다는 점입니다. 과거 충남 연기군이었던 이곳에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건설되면서 젊은 인구가 많이 유입됐기 때문인데요. 이 덕분에 2020년 기준 17개 시도 전 지역의 평균 연령이 40대를 넘길 때 세종시만 30대를 유지하고 있죠. 인구가 영해질수록 노인 인구 비율이 줄어드는 것은 당연지사. 전국의 고령 인구 비율 그래프를 보면 매년 빠르게 상승하는 고령화 속에서도 유일하게 세종시만이 그래프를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인구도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출범 당시 10만 명 정도였던 인구가 2022년 6월 기준 38만 5,147명, 무려 4배 가까이 증가하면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인구 증가율을 기록 중이죠. 인구가 늘어나는 만큼 사람들이 살 거주 공간과 카페, 마트와 같은 주민 편의를 위한 상업용 시설도 늘어나야겠죠? 주거용, 상업용, 농수산용, 공업용 등 다양한 분야의 건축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주거용이 압도적으로 높았던 2012년과 달리 2018년부터는 상업용 시설이 주거용과 거의 비등한 비율로 높아졌다는 점입니다. 해가 갈수록 세종시가 도시의 모습을 갖춰나가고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한 기반이 마련되고 있다는 것을 뜻하죠. 하지만 그 이면엔 상가 공실률에 대한 우려도 큰 상황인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실률이 높은 상권은 상가 육성구역으로 지정하고 이벤트존, 버스킹존 등 즐길거리를 확대해 소비가 늘어날 수 있도록 맞춤형 대안을 구상해 나가고 있습니다. 상업용 시설이 늘어난 만큼 사업체도 많아졌습니다. 출범 당시 6,640곳이었던 사업체 수는 2020년 기준 28,490곳으로 늘어났고요. 이곳에서 일하는 종사자 수는 46,512명에서 13만 9,731명으로 9만 명 이상의 일자리가 늘어났죠. 2020년 기준 사업체 수와 종사자 수 전국 통계를 봐도 수치상으로는 17개 시도 중 가장 낮지만 2015년 기준 증감률을 확인해보면 전국 평균을 훨씬 뛰어넘는 것은 물론 사업체 수는 약 90%, 종사자 수는 52%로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늘어나는 청년 인구의 일자리 수요를 모두 충당하기엔 아직 많이 부족한 상황인데요. 세종시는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미래 먹거리를 창출하고 기업 유치를 통한 양질의 일자리를 확보하는 것은 물론 청년들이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창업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습니다. 삶의 터전을 잡고 생활이 안정화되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관심이 커지고 다양한 생활 인프라 또한 동시에 발전하기 마련인데요. 첫 번째 생활 인프라는 경제 성장의 기반이 되는 교육 환경 조성에서 시작됩니다. 세종시 미래의 주역인 아이들에게 보다 나은 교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학교 수가 늘어났고요. 늘어난 학교 수만큼 학생 수도 많아졌죠. 배움에 대한 열정은 남녀노소 불문이죠. 평생교육 시대가 열린 만큼 세종시민들의 지식창고가 되어줄 공공도서관 역시 점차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10년 전 단 한 곳이었던 공공도서관 수는 2021년 기준 13곳으로 늘어났고 도서관이 보유한 자료도 그만큼 방대해졌습니다. 작년 한 해의 이용책 수가 무려 388만 9,052권. 비록 코로나19 이전보다 도서관 이용자 수가 절반이 줄었지만 열람책은 2배 이상 늘어난 걸 보면 세종시민들의 지적 갈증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두 번째 생활 인프라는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여가생활입니다. 워라벨, 일과 삶의 균형을 찾기 위한 사람들의 여가생활 욕구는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공연장, 영화상영관, 박물관 등 다양한 공연 전시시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시민들이 건강하고 건전하게 여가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공공체육시설도 점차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생활 인프라, 바로 의료시설입니다.
지금은 소녀시대!
아니죠. 지금은 100세 시대. 수명이 길어진 만큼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졌는데요. 이로 인해 주변 의료 환경이 거주지 선택에 중요한 요인이 됐죠. 2012년 115곳이었던 의료기관 수는 402곳으로 늘어났고요. 의료 인력은 279명에서 1911명으로 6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연기군 시절에는 전문 의료시설과 의료인력 부족으로 어르신들이 진료를 제때 받기 어려웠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의료봉사단체가 농촌마을로 직접 찾아다니면서 무료 진료를 했다고 하니 불과 10년 사이에 의료 환경도 참 많이 좋아졌습니다. 물론 늘어나는 인구 속도에 비하면 아직까지 의료 인프라는 많이 부족합니다. 세종시민 모두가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앞으로도 꾸준히 의료 인프라를 확충할 계획입니다.
경제와 문화가 발전할수록 한 가지 퇴보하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환경오염. 10년 사이 폭발적으로 인구가 증가하면서 자동차 수와 생활 폐기물량도 함께 증가했습니다. 자동차 수는 47,760대에서 18만 5,042대로 1일 생활 폐기물 발생량은 52.3톤에서 191.9톤으로 모두 3배 이상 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2017년 세종시의 연평균 대기오염 지수가 세제곱미터당 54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았는데요. 세계보건기구 기준으로 봤을 때 미세먼지 수치가 51 마이크로그램 이상이면 대기질 나쁨 상태라는 점. 고마해라. 먼지 많이 묵었다 아이가. 경제문화 발전으로 삶의 질이 높아지는 동안 건강과 직결되는 공기의 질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었던 거죠. 이대로 방치하면 상당히 나쁨, 매우 나쁨, 최악까지 가는 건 순식간의 일. 그래서 공기의 질을 되돌리기 위해 세종시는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공영자전거를 대폭 도입했어요. 자전거 도로 노선수를 15개에서 283개로 확대하고 21년 기준 3,540대 어울링 공영자전거를 세종시 곳곳에 설치해 언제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2020년 어울링 총 이용 건수는 122만 건으로 2019년 58만 건 대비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세종시의 대표적인 이동수단으로 자리매김한 것은 물론이고 배출가스 저감에도 이바지하고 있답니다. 사랑해요 어울링! 미세먼지 저감 정책으로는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도시공원 조성 사업인데요. 2012년 23곳이었던 도시공원을 2021년 135곳으로 확대, 도심 속에서도 피톤치드를 한껏 들이마실 수 있게 됐죠. 이런 다양한 노력 덕분에 작년 대기오염 지수는 39 마이크로그램까지 떨어졌고요. 와, fresh! 하지만 여기서 만족할 세종시가 아닙니다. 2040년을 목표로 행복도시의 탄소 중립 프로젝트를 본격화, 탄소 중립도시 실현을 위한 5대 전략을 추진해 나가기로 했답니다. 경제문화 성장과 기후변화 대응, 두 마리 토끼를 잡고 탄소 중립도시로 변할 세종시 앞으로의 10년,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여전히 성장하고 있는 도시 세종시, 세종시의 10년 before and after 재밌게 보셨나요? 집중해서 보신 분들은 퀴즈의 답을 찾으셨겠죠? 세종의 변화와 관련이 없는 것은 바로 3번입니다. 세종의 잡다한 지식, 다음 시간엔 더 소소하지만 쓸모있는 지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번에 만나요. 뿌잉뿌잉!